참된 위로 받겠네. 아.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어, 담임 목사님과 또 당회와 또 여러분들께서 또 기도해 주셔서 휴가를 잘 마무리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재충전하고 해서 또 하반기 사역을 할 수 있는 또 힘을 얻고 해서 어, 또 주님 안에 또 잘 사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굉장히 좀 아끼는 그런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 같으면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에게 굉장히 좀 힘들게 했던, 늘 근심이었던 그런 교회였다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좀 기쁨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렇게 말씀에 깨어있고 또 하나님을 늘 사랑하지만 또 말씀을 사랑하고 또 관심이 많다 보니 또 미혹에 또 흔들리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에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주, 주님의 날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거짓 정보를 흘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미혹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굉장히 비슷한 것 같은데 결국 아니죠. 그죠? 아닙니다. 네. 그것 같은데 결국 아니고, 그죠? 속고 나서 하, 네, 후회하고 만드는 그런 거죠. 그죠? 그런 것인데 그것이 구원에 관한 것이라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재림의 시기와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밖에는 모른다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뭐라고 해도 아닌데, 그죠? 어. 여러분, 재밌는 것은 천구백구십이 년 그 다미 선교회가 뭐 그렇게 막 종말이 온다고 했지만 정작 그 다미 선교회의 이모 모 목사는 그 사람 했던 사람은 그것을 믿지 않고 오히려 재산을 축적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막 그렇게 홀리게 하고 힘들게 했지만 정작 우두머리는 뒤에서 딴짓을 하고 있는 그런 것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늘 깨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누가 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다른 소리를 한다면 그와 관계를 끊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사도 바울은 주님의 재림의 때가 온다면 먼저 있어야 될 것은 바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는 뭡니까? 배교하는 일이 먼저 있다. 그리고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 절에 우리 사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그는 대적하는 신이라. 그에 비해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아멘. 그는 어떻습니까? 모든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 대항하는, 그리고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바로 그 사람이 멸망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이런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구 절에는 어떻습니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뭡니까? 사실은 다 만들어내고 조작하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을 따라서 열매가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나 말로 나오는 모든 것들은 다 거짓이지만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다 사기를 치는 것이죠. 그죠? 사기를 치고 다 그 뭐랄까요? 자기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을 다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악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능력, 모든 표적, 거짓 기적. 예. 그러니까 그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흉내를 또 따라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끄는 또 어떤 힘이 있다는 것이죠. 그죠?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크게 사기를 치거나 아주 이단의 괴수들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아주 홀리는 그런 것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을 끄는 뭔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습니까? 좀 선한 방향으로, 또 하나님을 위해서, 또 어떻습니까? 좀 사람들을 잘해서 전도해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믿음을 떠나 있던 사람들을 또 회복시키는 데 쓰고 위로하고 권면하고 하면 좋은데, 그것이 아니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의 재산 축적을 위해서 그걸 썼다는 것이 얼마나 가증스럽습니까? 어쨌든 사람들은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생각했습니다. 고대에서는 아마도 예루살렘 성전을 밟은 로마의 장군들이나 또 뭐 나폴레옹이나 히틀러나 또 스탈린, 스탈린이 아닐까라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만 결국 그들도 짝퉁이었죠. 그죠? 짝퉁이었습니다. 어쨌든 현재는 어떻습니까? 은밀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칠 절에 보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그랬습니다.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고, 그죠? 막습니다. 주님께서 때가 아니기 때문에 크게 어떻게 하도록 하지 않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불법의 세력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죠? 무신론과 또 동성애와 또 공산주의와 또 안 좋은 또 이슬람과 여러 세력들이 있죠. 그죠? 그런 것들도 역시 불법의 세력들입니다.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들이죠. 그죠? 그런 것들이 지금도 하고 있지만 멸망의 아들의 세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어쨌든 불법의 세력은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오늘을 온 세상을 미혹하고 또 우리를 힘들게 하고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불법의 세력이라고 하지는 않지만 우리의 다음 세대들 미혹하고 유혹하는, 그죠? 문화들이 또 있죠. 그죠?
게임 속에, 영화나 음악 속에, 유튜브, 유튜브 안에 여러 가지 많은 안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믿음을 갉아먹고 있죠. 조금씩 조금씩. 차라리 드러내게 뭘 하면 할, 이렇게 제지를 많이 할 텐데 안 그런 것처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을 약화시키는 그런 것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늘 깨어서, 그죠? 기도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잘 발견해야겠죠. 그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어떻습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어떻습니까? 마귀가 우는 사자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의 어떤 그 영적인 경험을 통해서 베드로 사자, 베드로 사도가 이 편지글을 쓸 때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자기가 예수님을 그 세 번 부인했던 그것이 마음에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 용서함은 받았지만 그때 내가 더 깨어 있었더라면, 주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자고 했는데 내가 그때 왜 말을 듣지 않았던가? 아, 부족했구나. 그리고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 결국 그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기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이 적그리스도 미혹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 같고 또 한편으로는 안 그런 것처럼 이렇게 미혹, 미혹하는 이런 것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 재림을 생각할 때 또 무엇입니까? 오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도 바울이 그들을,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증거하면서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중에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또 예배 중에 여러 분들 통해서 말씀이 증거될 때 이미 거기에 진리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늘 그 말씀을 잘 듣도록 우리가 준비를 잘 해야겠죠. 그죠? 피곤하거나 힘들거나 그러면 어떻습니까? 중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말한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늘 우리가 준비하고 집중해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 재림에 대해서 말씀할 때 일단 불법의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가 활동한 이후에 주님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아멘. 예, 이 불법한 자가 이제 나타나서 확실하게 적그리스도이라는 것을 드러내었을 때 이제 그때 주님께서 강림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다 폐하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될 것이니까 때가 되면 나타나니 뭐라고 합니까? 십육 절 십칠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그때와 시기는 주님이 아시니 너희는 너희가 할 일들에 대해서 집중하라. 그렇죠? 있는 것을 다 팔아가지고 하던 일을 다 버리고 어디로 가지 말고 섬기고 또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또 사랑하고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주님 안에 다 영광 돌리는, 그렇죠? 예. 모든 선한 일과 말에 주님께서 굳건하게 하시길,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주님이 위로하시기를 사도 바울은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 지금도 어떻습니까? 도처에 기근과 재난과 또 사랑이 식어가고 불법이 판치는 모습들이 점점 드러날 때, 아, 이제 주님이 오실 때가 되었구나. 어르신들 그러잖아요. 이제 말세구나. 예. 그럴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더 굳건하게 깨어있고 어, 주의 선하신 뜻을 위해서 우리는 청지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들을 잘 남겨서 칭찬받고 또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는 악한 마귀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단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로부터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